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 약발 좀 받아볼까?
날 화나게 했군. 내 손바닥 아니야.
힘을 내게 터져라. 좀 재미있어졌군.
펀치!
터져라.
다시.
내 손바닥 아니야. 날 화나게 했군.
태우고 또 태운다. 터져라.
한숨 자라.
돼지가 울부짖는다.
약발 좀 받아볼까?
내게로.
끌고 온다!
힘을 도망쳐봐. 빨이다.
펀치!
원투!
태우고 또 태운다.
한숨 자라. 자비의 순식간에 끝내주지.
돼지가 울부짖는다. 터져라.
더블 펀치다.
진심이 아버지. 파괴의 불꽃이다.
펀치!
하찮다.
원투!
힘을 내게 도망쳐봐라.
내 손바닥 아니야.
날려리다.
더블 펀치다.
펀치!
원투!
돼지가 울부짖는다.
나는 밤의 제왕이다. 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더블 펀치다.
그래, 이 맛이야.
끝없이 타올라라.
자비의 손길이다.
돼지가 좀 재밌어졌고 힘 내게로.
다시 펀치!
잡았다. 한숨 자라.
끌고 온다!
길을 열어라. 태우고 또 태운다.
더블 펀치다. 자비의 손길이다.
다시 펀치! 한번 버텨보라고.
잡았다.
터져라.
함께 돌아보자고.
끝없이 타올라라.
오라 오라 오라.
좀 재밌어졌고
내 손바닥 아니야.
빨이다.
와 보시지.
힘 내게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
순식간에 끝내주지.
약발 좀 받아볼까?
이 힘에 충혈해라.
펀치!
날 화나게 했군.
별이 널 삼킨다.
자비의 손길이다.
터져라.
꽉 잡으라고 친구.
펀치!
이 힘 좀 재밌어졌고
펀치!
날려라. 터져라.
날 화나게 했군. 내 손바닥 아니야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어설프군.
빌어도 소용없어.
자비의 손길이다.
어림없다.
펀치! 잡았다, 연어!
빌어도 소용없어.
펀치!
죽음으로 끝내주지.
와 보시지.
어설프군. 어림없다.
자비의 손길이다.
빌어도 소용없어.
속박되어라.
한숨 자라.
펀치!
죽음으로 재물이 되어라.
한번 버텨보라고.
불멸의 힘을 느껴라.
다시.
어림없다. 무릎 꿇어라.
자비의 손길이다.
끝장내주지.
날 화나게 했군.
어설프군.
끌고 온다.
딱하고 무릎 꿇어라. 어림없다. 일격의 운명을 받아들여.
내 손바닥 아니야. 열 배 속도로 간다.
끌고 온다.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어설프군. 무릎 꿇어라.
내 손바닥 아니야. 화나게 했군.
어림없다. 남김없이 끝내주마. 죽음으로 갚아라.
와 보시지.
어설프군.
함께 돌아보자고.
무릎 꿇어라.
한숨 자라.
잡았다, 연놈.
어림없다.
날 화나게 했군.
재물이 되어라.
펀치!
다음 생에서 무릎 꿇어라.
와 보시지.
열 배 속도로 간다.
어설프군. 어림없다.
자비의 손길이다.
불멸의 힘을 느껴라. 괜찮은 여흥이야. 죽음으로 무릎 꿇어라. 분명해. 받아들여. 그럼 남김없이 끝내주마.
와 보시지.
시작됐어. 어설프군.
내 손바닥 아니야.
어림없다.
잡았다.
무릎 꿇어라.
장난은 그만하게.
괜찮은 여흥이야.
날 화나게 했군.
한번 버텨보라고.
꽉 잡으라고 친구.
다음 생에서 보자.
잡았다.
진지하게. 어설프군.
내 손바닥 아니야.
어림없다.
열 배 속도로 간다.
또다시 파멸이다. 무릎 꿇어라. 재앙은 시작됐어.
더블 펀치다.
다음 생에서 보자.
펀치!
버텨봐.
분명해. 어림없다. 받아들여. 빌어도 소용없다. 딱하군. 어설프군. 속박되어라. 재앙은 시작됐어.
날 화나게 했군.
남김없이 무릎 끝내주마.
순식간에 끝내주지.
딱하군.
한번 버텨보라고.
자비의 손길이다.
어림없다.
끌고 온다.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여기가 메리컬 슈팅!
버텨봐.
냉장고를 부탁해! 아? 티나 딴 거 할래. 매디컬 파이어!
버텨. 한숨 자라.
여기지롱!
다시.
한 발! 두 발!
함께 돌아보자고. 오라 오라 오라. 내 손바닥 아니야.
티나 딴 거 할래.
파티 타임. 냉장고를 부탁해. 너희 집에 냉장고 한 대 놔줄게.
여기 있지롱. 쏘세요. 잘 구워줄게.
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뜨거운
여기야.
따따블 펀치다!
잡았다, 연어!
박살을 내줄게.
다시.
원투!
빵야! 빵야! 아!
오물을 소독해야지.
쏘세요!
여기 뭐들을?
빵야! 마법정 발사!
날 화나게 했군!
한번 버텨보라고.
여기야!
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여기 있지롱.
약발 좀 받아볼까?
아!
오라 오라 오라!
너도 들어와 볼래?
와 보시지?
잡았다!
어, 티나 딴 거 할래.
여기야.
여기야!
Lyrical 슈팅.
펀치!
뭐들을? 한 발! 쌀!
펀치! 끌고 온다!
두 발! 잘 구워줄게.
오라 오라 오라!
이거 한 발로
잡았다!
여기야.
여기야!
Magical fire.
한 발!
순식간에 끝내주지!
빵야!
한숨 자라!
티나 딴 거 할래.
펀치!
Magical fire. Party time.
함께 놀아보자고! 내 손바닥 아니!
냉장고를 부탁해.
뭐들을?
오라 오라 오라!
여기야!
너희 집에 냉장고 한 대 놔줄게.
두 발! 쏘세요!
Magical fire.
펀치! 와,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
마법의 미사일이야. 마법정 발사!
여기 있지롱. Lyrical 슈팅.
티나 딴 거 할래.
열 배 속도로 간다!
그래, 이 맛이야.
날 화나게 했군!
여기야! 위에서 조심해!
너도 들어와 볼래?
잡았다, 연놈!
Lyrical 슈팅.
장난은 그만하지.
여기야!
내 손바닥 아니!
뜨거운 한 방! 빵야! 빵야!
펀치!
잡았다!
아,
오라 오라
너희
넌 이미
오라!
집에 냉장고 한 대 놔줄게.
죽어있어! 여기야! 뜨거운 마법 냉장고
와 보시지?
자, 특별할 시간이야.
쏘세요! 마법의 미사일이야!
버텨봐! 순식간에 끝내주지!
어, 티나 딴 거 할래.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 펀치!
여기야! 두 발!
야차!
끌고 온다!
더블 펀치다!
너희 집에 냉장고 한 대 놔줄게.
넌 이미 죽어있어!
메딕!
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여기야!
약발 좀 받아볼까?
마법정 발사!
오라 오라 오라! 버텨봐! 잡았다!
여기야! 빵야! 빵야! 아, 티나 딴 거 할래. 쏘세요! 넌 이미 죽어있어! 두 발!
내 손바닥 아니!
여기야!
오라 오라 오라!
와 보시지?
너도 들어와 볼래?
잡았다!
펀치!
열 배 속도로 간다!
빵야! 쏘세요!
펀치!
잡았다!
어, 티나 딴 거 할래.
약발 좀 받아볼까?
넌 이미 죽어있어! 여기야!
한숨 자라!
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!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 약발 좀 받아볼까?
여기야!
날 화나게 했군! 버텨봐!
다시.
티나 딴 거 할래.
여기 있지롱.
빵야!
함께 돌아보자고! 따따블 펀치다!
잡았다, 연어!
자비의 손길이다!
어, 티나 딴 거 할래.
다시.
여기야!
펀치!
원투!
위에서 떨어져!
넌 이미 죽어있어.
펀치!
조심해!
순식간에 끝내주지!
약발 좀 받아볼까?
잡았다!
빵! 빵야! 도발! 마법 발사!
마법장.
빵야! 위에서 떨어져! 조심해!
날 화나게 했군!
마법의 미사일이야!
버텨봐!
여기 있지롱!
열 배 속도로 간다! 원투!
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 그래, 이 맛이야.
오라 오라 오라!
다시.
따따블 펀치다! 버텨봐!
잡았다, 연어! 다시.
잡았다!
펀치!
한숨 자라! 원투!
펀치! 약발 좀 받아볼까?
원투!
그래, 이 맛이야.
잡았!
잡았다, 연어!
함께 돌아보자고!
길 비켜!
따따블 펀치다! 한숨 자라! 자비의 손길이다!
다시. 끌고 온다!
열 배 속도로 간다! 오라 오라 오라!
와 보시지. 비켜! 잡았다, 연어! 다시.
함께 돌아보자고! 원투! 자비의 손길이다! 한숨 자라!
잡았다, 연어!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 그래, 이 맛이야.
펀치! 날 화나게 했군! 날 화나게 했군! 버텨봐!
잡았다, 연어! 펀치! 다시 끌고 온다! 와 보시지.
함께 돌아보자고!
약발 좀 받아볼까?
따따블 펀치다! 자비의 손길이다! 원투!
한번 버텨보라고.
순식간에 끝내주지!